오늘은 습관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생각해 볼 거예요. 습관. 습관이 뭔지 알죠? 연우는 연우만이 가지고 있는 뭐 습관이 있다, 뭐가 있냐 이렇게 물어보면 뭐라고 대답할 것 같아요? 어떤 습관이 있지, 연우는? 손톱 물어뜯는 습관. 그거 목사님이 손톱 물어뜯는 습관 때문에 엄청 스트레스 받은 사람이 하나 있는데 사모님도 그랬어요. 사모님도 손톱 물어뜯는 걸 잘했어요. 어때? 시은이는 무슨 습관이 있어? 너만이 가지고 있는 습관이 있다. 그럼 뭐가 습관이 있어? 손톱을 또 물어뜯어? 그렇게 손톱을 물어뜯는구나. 어때? 용재는 습관이 어떤 습관이 있어? 말 안 하는 습관이 있는 거 아니야? 가만히 있는 습관? 그런 습관. 습관이 있지 다. 나름대로 습관이 있어요. 그죠? 목사님은 무슨 습관이 있냐면 집에만 들어가면 어떻게든지 웃기려는 습관이 있어요. 그래서 사모님하고 우리 예림이를 한번 웃겨야지 잠이 잘 오는 그런 이상한 습관이 있고 그래요. 사람마다 습관이 있죠. 오늘 우리 친구들 습관이 어떤 습관이 있는지 생각해 보고 있잖아. 우리가 가지고 있는 습관 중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습관일지 한번 생각해 봐야 돼. 연우야, 너 손톱 물어뜯는 습관이 좋은 습관인 것 같아? 나쁜 습관인 것 같아?
나쁜 습관.
그건 알고 있지. 근데 잘 고쳐져, 안 고쳐져? 안 고쳐지지 잘. 자, 기억해야 돼. 우리가 가지고 있는 습관 중에 좋은 습관도 있어. 예를 들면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습관이 있는 사람이 있어. 무조건 일찍 일어나는 사람이 있어. 그거 나쁘지 않아. 그지? 혹시 너희들 아침에 일찍 일어나 봤니? 그럼 하루가 얼마나 길고 할 수 있는 일이 하루에 얼마나 많은지 몰라. 뭐 그런 습관. 또 공부하는 습관이 있는 사람이 있어. <laughs> 너희들 어우 막상 그런 습관이 있는 사람이 있을까 했는데 목사님이 알아. 목사님 조카 중에 공부하는 습관이 있는 애가 있어. 그냥 앉아서 공부만 하면 시간 가는 줄 모른대. 헐, 대박이지. 그런 사람도 있고, 그지? 좋은 습관이 있고 나쁜 습관이 있는데 오늘 성경에서 이야기할 건 이스라엘 백성에게 있었던 나쁜 습관을 한번 얘기하려고 그래. 이스라엘 손톱 물어뜯는 습관도 나쁘지만 손톱을 물어뜯는다고 지옥 가지는 않을 것 같아, 목사님. 그치? 그치? 설마 그러겠어? 그치? 그리고 혹시 좀 늦게 일어나는 습관이 있다 그래가지고 너 게으르다고 지옥 가라 그러실 것 같진 않아. 근데 오늘 습관은, 오늘 말하는 습관은 우리 친구들이 혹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지고 있는 습관과 나랑 비슷하다라고 생각하면 이거는 정신 차려야 돼. 왜냐하면 이 습관을 가졌던 사람들이 가나안 땅 다 들어가지 못하고 광야에서 죽었다고 성경에 말하고 있기 때문에 아, 이 습관은 괜찮은 게 아니라 이거는 내가 정말 바로 잡아야 되겠구나, 고쳐야 되겠구나 라고 생각해야 돼. 자, 오늘 성경 말씀 내용을 먼저 살펴보고 이스라엘 백성에게 어떤 습관인지 살펴볼 거야. 지금 어떤 상황이지? 우리 지난주까지 기억나? 지난주에 어떤 사건이 있었지? 어마어마한 사건이 있었지. 어떤 사건이지? 지난주 배웠던 사건이? 어디를 건넜어?
바다를 건넜어. 바다 이름이 뭐야? 홍해바다. 와, 홍해바다. 홍해바다를 건넜어. 역시 자격증 시험을 보는 유리가 기억력이 엄청 더 좋아진 것 같아. 자격증 시험 언제 또 보죠? 목사님 화이팅 할게. 그 정도 머리면 뭐 다음에 붙을 것 같아, 목사님.
안 돼요. 저 기말 준비해야 돼요.
자, <laughs> 홍해를 건넜어. 홍해 어떻게 건넜지? 기억나? 어떻게 건넜어?
모세의 기적.
모세 얘기죠. 어떻게 건넜어? 홍해를 배 타고 건넜어? 아니면 바다를 갈랐어.
바다를 갈라서.
맞아. 근데 목사님 지난주에 말했던 게 기억나지? 그 만화 같은 데 보면, 영화 같은 데 보면 모세가 탁 하니까 그냥 갑자기 바다가 쫙 갈라졌는데 그거 아니야. 그지? 어떻게 갈라졌다고? 바람이 얼마나 불었어? 성경에? 밤새도록 불었대. 밤새도록 바람이 불었어. 그래서 목사님 지난주에 얘기했지. 목사님 생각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람만 불면 목사님 생각에는 홍해를 갈랐던 그게 기억났을 것 같아. 왜냐하면 엄청난 바람이 불지 않고야 바다가 갈라질 수 있겠냐고. 더군다나 좌우에 벽이 됐다고 얘기하는데 엄청나게 중간에 터널을 뚫을, 물에 바다에 터널을 뚫을 만큼 바람이 불었기 때문에, 물론 바람이 그렇게 한 건 아니고 하나님이 하신 거지만 하나님이 그 바람을 불게 한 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기억하게 해서 바람만 불면 아마 기억나게 했을 것 같아요. 그 정도로 엄청난 바람이 불었을 거야. 그리고 뒤에서 따라오던 애굽의 군사들은 어떻게 해? 같이 바다가 쫙 갈라졌으면 애굽의 군사들도 따라올 거 아니야. 근데 하나님 그걸 어떻게 했다고? 뭐를 뒤로 물리셨어? 구름 기둥을 뒤로 물리셔가지고 애굽에 따라오는 병사들이 따라오지 못하게 막았다. 야, 이런 엄청난 일. 그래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건너가고 난 다음에 어떻게? 구름 기둥을 살짝 없애주셨어. 그러니까 얘네들이 쫓아가려고 바다로 뛰어들었다가 어떻게 돼? 다시 바다가 합쳐져서 다 죽었더라. 그거 기억나지? 유리야, 만약에 네가 이게 성경에서 배우는 게 아니라 네가 만약에 이거를 정말 경험했다면, 예를 들면 유리를 막 괴롭히는 친구가 막 쫓아오는데 유리가 큰일 났어. 앞에가 경안천이 막혀 있는 거야. 근데 갑자기 목사님이 와가지고서는 유리야, 목사님이 구해줄게 그러고선 지팡이를 딱 가리키니까 갑자기 바람이 불더니 경안천이 쫙 갈라지면서 도망갔다고 생각해봐. 네가 만약에 그걸 봤다고 생각해봐. 그럼 너 예수님을 정말 잘 믿을 수 있을 것 같지 않아? 그지? 네 눈으로 봤으니까. 지금 성경에 기록된 걸 목사님이 설명하니까 에이, 설마 그런 일이 있을 수 있었을까? 너희들이 이런 생각이 좀 있을 수 있는데 네가 직접 눈으로 봤다면 말이야. 그러면 이야, 대박! 하나님이 이런 일까지 일으키시는구나 그러고 잘 믿을 것 같지. 근데 있잖아, 성경에 있는 내용을 잘 보면 있잖아, 우리가 눈으로 보면 잘 믿을 것 같지. 근데 그렇지 않아.
오늘 성경에 보니까 그런 놀라운 일을 경험했던 백성들이 이제 광야로 이제 또 이제 하나님이 명령하는 가나안 땅으로 가야 되니까 광야를 가고 있어. 한 며칠 가다 보니까 한 3일 가니까 문제가 뭐냐면 물이 떨어진 거야. 물. 우리 친구들은 아마 물이 항상 자판기, 정수기에도 있고 막 이러니까 그냥 물이라고 하는 게 그냥 흔히 있는 줄 아는데, 너희들 혹시 광야, 사막 같은 데를 지나갈 때 물이 없으면 어떻게 되는지 알아? 제일 큰일 난 거야. 물이 없으면 큰일 나. 사람은 있잖아. 밥을 안 먹고는 며칠 견딜 수 있어도 물을 안 먹고는 며칠 못 견뎌. 그래서 물이 더 중요하거든. 근데 물이 없어. 물이 마실 물이 없는 거야. 그러다가 있잖아. 찾아다니다가 샘물을 발견했어. 와! 야, 드디어 샘물이다. 그래가지고 샘물에 가서 물을 먹으려고 그랬더니 헐, 이 물에 무슨 뭐가 있는지 성경엔 쓴 물이라 그랬는데 이게 먹으면 안 되는 독이 있는 물. 쓴 물도 뭐 정 목마르면 먹을 수 있잖아. 그러니까 이 물을 도저히 마실 수 없는 물이었던 거야. 이거 마실 수 없는 물. 오염된 물이었는지 거기에 무슨 독이 있는지 성경이 정확하게 말하진 않아도 물이 있긴 있는데 못 먹는 거야. 우리 인간의 어떤 그 생각 중에 어떤 게 있냐면 차라리 안 보이면 덜 화가 나는데 보이는데 내가 할 수 없으면 더 기분이 나쁘다. 그러니까 너희들 배가 고픈데 아무것도 없어. 아, 나 배고파, 뭐 먹고 싶은데 그러면 좀 견딜 수 있는데 앞에 주먹밥이 있어. 근데 못 먹는데. 알고 보니까 그게 다 변했어. 막 곰팡이가 나고 도저히 먹을 수 없어. 그러면 더 짜증이 난다고. 아우, 차라리 내가 먹는 거 생각이나 안 나게 보지나 않았으면 좋을 뻔했는데 이런 생각이 드는 것처럼 지금 뭐냐면 샘물이 물이 있어. 근데 가서 먹으려더니 못 먹어. 그거 먹으면 죽게 생긴 거야. 안 되는 거야. 그랬더니 연우야, 이런 상황이 되면 너 기분이 어떻겠어?
나빠요.
나쁘지? 기분이 나쁘면, 사람이 기분이 나쁘면 제일 먼저 나타나는 현상이 뭔지 알아?
욕.
욕이야. 아, 넌 욕이구나. 욕이 나지. 욕을 해. 짜증이 나. 그지? 짜증이 나지. 그래서 좋게 말을 못하고 나쁘게 말하지. 오늘 성경에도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그렇게 짜증나는 상황이 되니까 욕, 맞아. 맞네. 거의 욕이나 마찬가지. 욕을 해. 뭐라고 얘기하냐면 오늘 성경 아까 읽었지만 다시 한번 읽어봐요. 목사님이 23절 읽을게요. 우리 친구들이 24절 읽어줘요. 마라에 이르렀더니, 마라라는 어떤 물이 있는 샘물을 발견한 거야. 물이 써서 마시지 못하겠으므로 그 이름을 마라라 하였더라. 24절 읽어봐요. 시작. 백성이 모세에게 원망하여 이르되 자, 여기 뭐라 그랬어? 백성이 모세에게 뭐 했대? 원망했대. 원망. 근데 우리 친구들 한번 생각해봐. 아까 우리 얘가 유리한테 얘기했는데, 유리야, 만약에 네가 막 어쩔 수 없는, 막 도저히 어떻게 할 수 없는 상황에 갑자기 강물이, 바닷물이 갈라지는 걸 봤으면 네가 혹시 물을 너무 마시고 싶은데 물이 없는 상황이 돼도 불평 안 할 것 같지 않아? 왜? 더 놀라운 일을 봤으니까. 근데 있잖아, 우리는 안 그래. 우리는 있잖아, 너희들 아마 너희들도 경험했을걸? 엄마 아빠가 너희를 얼마나 사랑하는지를 경험하는 사건들이 있었을 거야. 근데 있잖아, 시간이 좀 지난 다음에 엄마 아빠가 나한테 좀 서운하게 하면 화나고 짜증나고 투덜투덜 얘기를 하지. 사람이 그런 습성을 가지고 있는데 오늘 성경이 바로 그런 이야기야. 그러니까 놀라운 기적을 봤어. 근데 마실 물이 없는 상황이 되니까 어떻게 하냐면 모세를 원망하기 시작해. 원래는 어떻게 하는 게 맞아? 용재야, 어떻게 하는 게 맞겠니? 이런 상황이 되면 원망하지 말고 어떻게 하는 게 가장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모습이었을까? 마실 물이 없어. 그리고 마실 수 있는 물인 줄 알고 가서 봤더니 못 먹는 물이야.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하는 게 제일 올바른 모습이야?
물 주라고 기도.
그래. 물을 달라고 기도해야 돼. 맞아. 근데 용재는 믿음이 더 좋아서 그렇고 목사님 믿음이 좀 없어서 그런지 목사님은 더 쉬운 방법이 있어. 뭐냐면 모세한테 뭐라 그러냐면 마실 물을 좀 달라고 하나님께 얘기해 보세요. 이러면 돼. 그치? 왜? 하나님을 대신했던 모세가 10가지 재앙부터 홍해를 가르는 것까지 모두 다 모세가 했잖아. 그럼 모세를 찾아가서 이렇게 얘기하면 돼. 지금 우리가 물이 없어서 죽게 생겼으니 물을 좀 달라고 하나님께 부탁을 해보세요. 기도 좀 해보세요. 그러면 돼. 용재는 더 믿음이 좋아가지고 자기가 기도한다고 그러는데. 야, 그러면 되잖아. 쉬운 방법이 있어. 근데 백성들은 그런 방법을 택하지 않고 어떤 방법을 택하겠어? 원망했다 그래. 원망. 누구를 원망한 거야? 모세를 원망한 거야. 근데 너희들 잘 알지? 모세를 원망하는 건 누구를 원망하는 것과 똑같아? 맞았어. 왜? 모세가 누구를 대신한 거야? 하나님을 대신한 거야. 그리고 애굽에서 나오라고 얘기한 게 모세야, 하나님이야? 하나님이지. 그지? 모세는 간다고 해서 안 간다고 했어? 안 간다 그랬잖아. 그지? 자기가 아무 능력이 없어서 안 간다 그랬단 말이야. 근데 그걸 끝까지 가게 만드신 분이 누구야? 하나님이지. 그리고 백성들에게 가서 누가 보냈다고 얘기했어? 하나님이 보냈다고 얘기했지. 그리고 나는 하나님을 대신한다 그랬지. 그러니까 모세를 원망한다는 건 사실 누구를 원망하는 거냐면 하나님을 원망하는 거야. 그래서 있잖아, 여기는 지금 모세를 원망하여 그랬는데 뒤에 이제 계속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망하는데 뒤로 가면 뒤에 뭐라고 써 있냐면 모세와 하나님을 원망하여 이르되 이렇게 얘기합니다.
오늘 목사님 말하려고 하는 습관이 뭔 것 같아? 이스라엘 백성의 못된 습관 뭐야? 원망하는 거야. 원망. 불평하는 거야. 불평하고 원망하는 거야. 연우 어때? 불평하고 원망 잘해? 잘 안 해?
잘해요.
잘해. 그래. 엄청 잘해. 간식을 준다고 해서 간식! 그러고 갔는데 어? 내가 먹고 싶은 간식이 없어. 그럼 뭐라 그래? 목사님한테? 목사님! 내가 원하는 것 좀 사다 달라고 이렇게 얘기한다. 그치? 감사할 줄 모르고 말이야.
다 할아버지 과제도.
<laughs> 자, 너희들 이거 있지? 사실 목사님도 있거든. 무슨 일이 생겼는데 그 일이 내가 원하는 일이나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일이면은 조금 좀 견디는 것 같은데 내가 도저히 감당할 수 없고 내가 너무 하고 싶은데 그게 안 되잖아? 그럼 원망하기 시작해. 내가 너무 하고 싶은데 원망하는 거에 대표적인 친구가 목사님이 기르던 자식 중에 하나가 있었는데 이 친구는 어떻게 하냐면 자기가 뭔가를 해야 된다고 생각했는데 그게 안 되면 아주 그냥 말도 안 되는 방법을 이야기하면서 그걸 꼭 해야 되겠다고 우겼던 친구가 있어. 물론 지금은 좀 달라졌지만 아주 목사님 그것 때문에 너무 힘들었어. 할머니 집에 가야 되는데 에버랜드를 가야 되겠다고. 그 목사님 얘기했던 거 기억나지? 너희들 자주 얘기해서. 어? 심지어는 뭐라 그래? 잠깐 에버랜드를 갔다가 할머니 집에 가자고 하는 그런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할 정도로 정말 자기가 원하는 게 안 되면 짜증이 나서 견디지 못하는 친구들이 우리 친구들, 목사님 아들이기도 하잖아. 다 그지? 근데 있잖아, 이걸 우리 친구들이 어떻게 생각했냐면 이걸 사람은 좀 다 그러지 않나? 목사님도 그러고 나도 그러고 뭐 성철이 오빠도 그렇고 뭐 성철이 형도 다 그렇지 않나? 뭐 안 그런 사람이 어딨어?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는 거야. 왜냐하면 이걸 그냥 내버려 두잖아. 이게 습관이 돼. 봐봐. 그 다음에 사건이 있어. 목사님 오늘 안 읽었는데 16장 봐봐. 16장. 16장 보면 또 2절에 이런 얘기가 나와. 2절. 2절 읽어봐. 16장 2절 같이 읽어. 시작. 이스라엘 자손 온 회중이 그 광야에서 모세와 원망하여. 또 원망해. 왜 원망했을까? 16장에 원망한 이유가 뭔지 알아? 먹을 게 없어서. 먹을 게 없어서. 먹을 게 없어서. 배가 고파서. 목사님이 그래서 니네 혹시 배고플까 봐 목사님이 주먹밥 갖고 왔으니까 원망하지 말고 배고픈 사람은 이따가 주먹밥 먹어도 돼. 배가 고프니까 원망을 하기 시작하는 거야.
예, 연우는 진짜.
연우는 벌써 먹는 게 생겼다고 하니까 얼굴에 행복이 들어왔잖아 지금. 사람은 그래. 있잖아. 지금 봐봐. 오늘 성경이 뭐야? 뭐가 없어서 원망해서? 물이 없어서. 두 번째 지금 16장에 본 건 뭐가 없어서? 먹을 게 없어서. 뒤에 또 나오는데 뭐가 없어서 또 원망하냐면 고기가 없어서 원망해. <laughs> 고기가 없어서. 성경에 계속 뭐라 하냐면 이스라엘 백성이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여 이르되, 모세를 원망하여 이르되, 모세를 원망하여 이르되. 이게 계속 나와.
우리 친구들이 오늘 기억해야 될 게 뭐냐면 원망하는 거야. 불평하는 거, 원망하는 거. 이게 있잖아. 사람에게 누구나 가지고 있는 거지만 이게 있잖아. 습관이 돼버리잖아. 그러면 이게 뭐가 문제가 되냐면 원망하고 불평하는 건 뭐하고 같은 말이냐면 불신하고 같은 말이야. 불신. 믿지 못하는 거. 너희들 혹시 베스트 프렌드라고 하는 친구가 있으면 그 친구가 다른 친구들과 다른 게 뭐야? 나한테 그 친구가 짜증내거나 불평하거나 원망하는 게 거의 없지. 혹시 너희 친구 중에 베스트 프렌드가 만나기만 하면 불평하고 만나기만 하면 짜증내고 만나기만 하면 원망하고 너 때문에 그런 거야 막 이런 친구가 베스트 프렌드인 경우도 있긴 있겠구나. 연우하고 유리 보니까. 그지? 그런 친구가 사실은 너희들 진짜 별로 좋아하지 않지. 왜냐면 걔를 보면 좋아해야 되는데 막 짜증이 나는 거야. 그래서 차라리 야, 너 가. 나 너랑 같이 있으니까 나도 막 짜증이 나. 이러지. 왜 그러냐면 원망이라고 하건 불신과 비슷한 말이기 때문에. 그리고 있잖아, 이 원망이나 불평의 특징이 뭐냐면 전염이 돼. 전염. 전염. 그래서 있잖아, 너희들 식구들 중에 너희들 가족에도 그런 일이 있었을 거야. 분위기가 좋았는데 어떤 가족 중에 한 사람이 와가지고 막 불평하고 짜증을 내잖아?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지지? 다른 사람, 맞아. 다른 사람들도 불평, 불만하고 싸움이 된다고. 그래서 있잖아, 이 불평하고 원망하는 것을 우리가 그냥 사람이 그러니까 괜찮다고 내버려두면 안 되는 거예요. 이거는 어떻게 되냐면 다툼을 일으키고 나중엔 불신하게, 믿지 못하게 되는. 인간관계에서도 그런데 제일 중요한 건 뭐야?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가졌을 때에도 계속 원망하고 불평하다 보면 나중에 어떻게 되냐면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하고 똑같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있잖아, 너희들이 살면서 불평, 불만을 하는 것을 그냥 내버려둬서는 안 돼. 그러면 불평, 불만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이 뭘까? 좋아요. 불평, 불만을 이길 수 있는, 불평, 불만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뭘 것 같아? 어떻게 하면 불평, 불만을 안 하게, 원망을 안 할 수 있을 것 같아?
원하는 거 어디니?
내가 원하는 것을 얻지 못해도 그냥 괜찮다고 생각하는 거? 맞아. 그런 걸 뭐라 그러냐면 쉽게 말하면 그런 걸 인내라 그래. 인내. 그리고 또 다른 말이 뭐냐면 그런 원망과 불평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은 믿음이야. 믿음. 내가 지금 원하는 것이 이루어지지 않아도 반드시 이 일을 이루게 해줄 거라는 믿음이야. 그래서 있잖아, 너희들이 진짜 믿음을 가진 사람이라면 불평과 불만이 점점 줄어들고 없어져야 돼. 그래서 예수를 진짜 믿는 사람, 내가 하나님을 진짜 믿는 사람의 특징이 뭐냐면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불평, 불만이 줄어들어. 원망하는 게 줄어들어.
그리고 뭐 하냐면 기다리고 인내하면서 믿는 거야. 홍해를 가르신 하나님이 설마 우리를 광야에서 목이 말라 죽게 하겠어? 어떤 방법인지는 모르지만 하나님이 해결해 주시겠지. 애굽에서 우리를 10가지 재앙을 통해 이끌어내신 하나님이 배고파 죽게 하겠어? 하나님이 어떤 방법으로든 우리를 지켜주시겠지. 내가 지금 생각으로는 뭔지 잘 모르겠지만 하나님이 해주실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는 거야. 이걸 세상 사람들은 뭐라 그러냐면 막연한 믿음, 그래서 미련한 것처럼 생각하는데 절대 그렇지 않아. 왜냐하면 우리의 생각보다 하나님의 생각은 훨씬 더 넓고 깊고 높기 때문에 우리가 생각하지 못하는 방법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이끌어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이해가 안 되고 우리가 지금 너무 힘들다고 해도 절대로 불평불만하면 안 돼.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이야. 그러면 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평불만하게 되는 상황을 하나님이 주신 걸까? 아니면 하나님이 주시지 않은 걸까? 하나님이 주신 거지. 그러면 하나님은 도대체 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불평불만하는 상황을 만들으신 걸까? 아니 그냥 알아서 물 주시고 알아서 그냥 먹을 걸 주실 수 있잖아. 하나님이 능력이 없어? 능력이 있잖아. 근데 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원망할 수 있는 사건들을 만들게 내버려 두셨을까? 이유가 뭘까? 그 이유가 오늘 성경에서 이야기하고 있어. 아까 읽었지만 다시 한번 읽어봐. 왜 이런 일들을 하나님이 있게 하셨냐면 26절, 26절 다 같이 읽어요. 시작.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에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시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아니 목사님 앞에 안 읽었네. 25절 후반에 봐야 돼. 거기서 다시 거기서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법도와 율례를 정하시고 그들을 시험하실 때. 이게 뭐냐면 하나님이 그런 어려운 일들을 주신 이유는 뭐냐면 우리를 하나님이 시험해 보신대. 너희들 얼마 전에 시험에 들었었지. 왜? 니네 중간고사 봤잖아. 그지? 중간고사 보면 시험에 들지. 그지? 아우 나 시험 너무 힘들어. 그지? 근데 그 시험을 보는 이유가 뭐야? 학교에서 시험을 보는 이유가 뭐야? 만약에 시험을 보지 않으면 어떻게 되는지 알아? 목사님은 단언컨대 학교에서 시험을 보지 않으면 학교에 있는 애들 대부분이 멍청이가 될 거야. 왜? 공부 안 하니까. 그치? 그거하고 똑같아. 만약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좋은 일만 계속 생기게 하고 시험을 보지 않게 하잖아. 이렇게 시험에 드는 힘든 일들을 주지 않잖아. 그러면 우리 인간은 어떻게 되냐면 나태해지고 멍충이가 돼.
그래서 하나님이 어떻게 한 거냐면 이렇게 힘든 일을 잠깐 주셔서 나를 섬기는지 안 섬기는지 인내할 수 있는 것을 훈련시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 기억해야 돼. 하나님이 우리에게 시험을 주셔. 좋은 것만 주시는 게 아니라 우리가 생각할 때 좀 힘들고 어려운 것도 주셔. 왜 그래? 그걸 통해 우리가 점점 점점 성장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올바른 사람으로 성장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시험을 주시는 거예요. 또 하나 제일 무서운 게 뭐냐면 하나님이 그런 시험을 주시는 이유가 뭐냐면 그 시험을 통해 그 시험에 떨어진 사람은 하나님이 좀 무섭지만 가나안 땅 못 들어가게 한대. 무슨 얘기야? 우리가 살면서 우리에게 어떤 결핍이 생겨, 힘든 일이 생겨, 해결할 수 없는 문제가 생겨. 그거 하나님 그걸 통해서 천국 갈 수 있는 사람과 천국 못 가는 사람을 나누겠다 그거예요. 하나님이 천국 갈 수 있는 사람과 천국 못 가는 사람을 나누는 기준이 뭐냐? 내가 너희에게 힘들고 어려운 시험을 줬을 때 어떻게 하는지 보겠다는 거예요. 그러면 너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인내하면서 하나님을 기대하고 믿음으로 기다리느냐? 너는 천국에 갈 사람이야. 그런데 있잖아, 너희가 만약 사사건건 원망하고 불평하고 아까 누가 말한 대로 욕하고 짜증내고 그러고 있으면 너희의 그 모습이 바로 뭐냐면 천국에 갈 수 없는 모습이라고 너희가 스스로 너희 모습을 통해 고백하는 거나 마찬가지다라고 해서 하나님이 너희는 가나안 땅 가지 말고 그냥 광야에서 쓰러져라 이렇게 말씀하셨다. 기억해야 돼. 우리에게 하나님이 좋은 것만 주시는 게 아니라 시험을 주셔. 시험. 너무 감당하기 어려운, 먹을 것이 없는 시험, 마실 것이 없는 시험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시험을 주셔. 내가 원하는 대로 되지 않는, 또 필요한 것이 채워지지 않는 결핍이 생긴단 말이야. 그때 우리 친구들은 기억해야 돼. 하나님이 지금 나를 보고 계시는구나. 이 시험을 어떻게 감당하는지, 이 시험이 있을 때 어떻게 행동하는지를 보고 계시는구나 라고 생각해서 어떻게 하면 돼? 원망하고 불평하는 게 아니라 뭐 해야 돼? 인내하고 믿고 기다려야 돼. 그게 성경에서 말하는 진짜 믿음이야. 그러므로 어떤 습관을 가지면 안 돼? 원망하고 불평하고 짜증내고 이런 습관 너희들 있으면 이건 있잖아. 다른 습관, 손톱을 뜯어먹는 거. 목사님 그것 고쳤으면 좋겠는데 평생 못 고친다고 해도 그건 어쩔 수 없을지도 몰라. 근데 있잖아, 너희들이 진짜 너희들 삶 속에서 없애버리고 고쳐야 될 그 잘못된 습관이 뭐냐면 원망하는 거, 불평하는 거, 남 탓하는 거, 짜증내는 거. 이건 반드시 고쳐줘야 돼. 한 번에 고쳐지지 않으니까 서서히 고쳐줘야 돼. 좋지 않은 일이 생길 때 기억해야 돼. 하나님이 날 보고 계시는구나.
내가 원하는 게 이루어지지 않을 때 기억해야 돼. 하나님 날 지금 보고 계시는구나. 내가 어떻게 말하는지, 내가 어떻게 생각하는지, 내가 어떻게 행동하는지 하나님 보고 계시는구나. 내가 절대로 그 못된 습관, 광야에서 다 쓰러졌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못된 습관을 내가 보여주지 않겠다. 그런 각오를 가지고, 그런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그 시험을 통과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어야 돼. 이 나쁜 습관은 고쳐야 돼. 원망하는 습관, 남 탓하는 습관, 불평하는 습관을 반드시 고쳐서 가나안 땅에 들어갔던 여호수아와 갈렙처럼 하나님께 그 시험을 통과한 사람으로 인정받는 우리 친구들이 모두 됐으면 좋겠어요. 기도할게요. 하나님, 우리에게는 참으로 못된 습관이 하나 있습니다. 내가 원하는 것이 이루어지지 않을 때, 감당할 수 있는 시험이 아니라고 생각되는 일이 생길 때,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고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불평, 불만하고 원망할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기에게 필요한 것이 없을 때마다, 힘들고 어려운 일이 생길 때마다 원망하는 것이 습관이 돼버렸습니다. 그냥 말만 나오면 모세를 원망합니다. 어떤 사건만 생기면 모세와 아론을 찾아가 불평, 불만을 늘어놓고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모습 속에 이와 같은 이스라엘 백성의 못된 습관이 있는 것은 아닌지 돌아보게 하셔서 올바른 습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올바른 습관이 우리의 습관이 되어질 수 있도록 잘못된 모든 것들을 바로잡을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모두 되게 해 주시옵소서. 모자라고 힘든 일이 생길 때 하나님이 우리를 시험한다는 생각을 가지고 그 시험을 이겨낼 수 있는 믿음의 친구들이 모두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